<laughs> 핸드님들 반갑습니다. 친절한 부동산 TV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상남도 진주시 금산면에 위치하고 있는 송백타운하우스 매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 집이고요. 자, 앞에 마당이 있는데 저 반대편에는 여기 마당에 한 3배 정도 되는 마당이 있거든요. 나중에 그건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여기 건평은 47평이거든요. 근데 보시는 여기가 사실 1층이 아니고 2층이거든요. 제가 나중에 후반 영상 가시면은 바로 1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는 2층에 복층입니다. 여기 층은 방 3칸에 화장실 2칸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 내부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이고요. 자, 여기는 주방을 지나서 자, 넓은 거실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층고가 대각선으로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아주 좋거든요. 자, 방향은 남동향을 보고 있어 가지고 햇살이 하루 종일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난방은 LPG인데 벽난로가 옛날에 유럽에서 많이 사용했던 공기를 따뜻하게 해줘가지고 공기를 대파주는 겁니다. 여기는. 자, 그리고 에어컨이 또 그 실내 에어컨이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아트홀에 텔레비 놓고 반대편에는 소파 놓는 구도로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 2층에는 방이 한 칸 있고 복층에 방이 두 칸이 붙어 있거든요. 자, 안방 붙박이는 그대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안방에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주방은 제가 아까 전에 잠시 스쳐 지나갔는데 베란다 있는데 베란다에도 보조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들어가고, 세탁기 들어가고 냉장고 장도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상태도 깨끗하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달려있기 때문에 식탁을 따로 구비를 안 하고 식사를 해도 상관없거든요. 또 여기 사장님은 또 넓게 쓰기 위해서 식탁을 또 구매해 놓으셨고요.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십시다. 화장실. 자, 여기는 방 두 칸에 복층 화장실. 한번 차례대로 보여주십시오.
자, 각 방마다 에어컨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방. 자, 이쯤에서 도대체 여기가 2층이라 했는데 1층은 도대체 어디냐 하실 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바로 어디냐면은 여기에 비밀의 문에 숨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 세대가 살고 요 밑에 또 한 세대가 거주할 수 있게끔 총 두 가구가 거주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식구 많으신 분들은 두 가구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주인분은 요 밑에 1층을 세로 줬습니다. 540만원. 바로 가입시다. 여기가 바로 1층이거든요. 자, 보시죠. 여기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리던 앞에 마당이 3배 되는 마당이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여기가 1층이 맞아요. 1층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이즈가 거의 투룸 사이즈인데 방은 한 칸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넓은 거실과 그리고 주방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 않거든요. 저게 보시면은 기역자로 꺾여 있고 바로 또 냉장고 장도 있고요. 그리고 바로 주방 옆에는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에어컨이 따로 없기 때문에 에어컨을 또 갖다 놓으셨고, 자, 여기가 방이거든요. 방 사이즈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붙박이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다용도실이고요. 그래도 마당은 한번 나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1층에 데크가 잘 깔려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서 바베큐, 고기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수도도 빠져 있거든요. 여기에 제가 볼 때는 화분 같은 거 키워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층의 출입문은 여기서 저기 문이 보이시죠? 저기서 왔다 갔다 하셔야 될 겁니다. 오늘도 친절한 부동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